윤창호 씨 사고로 음주운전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음주운전이 좀처럼 줄어들질 않고 있습니다. 상황이 개선될 여지가 보이지 않자 부산시가 음주 문화 자체를 바꾸겠다며 대책을 내놨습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해운대구에 위치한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 알코올 중독자를 상대로 상담이 한창입니다.
회복할 수 있겠구나, 회복할 수 있다, 꼭 해야만 된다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생겨나면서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이렇게 해나가다 보니까.
중독 분야의 정신건강 전문가가 알코올 중독자를 조기 발견해 상담과 치료, 재활 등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주 관련 상담이나 프로그램 참여로 해서 단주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정보나 그분들의 그 단주 의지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윤창호 씨 사건으로 그 심각성이 커졌지만 크고 작은 음주 사고가 여전히 끊이질 않자 부산시가 직접 음주 문화 개선에 나섰습니다. 먼저 건전한 음주 풍토 조성을 위해 중독관리센터를 현재 세 곳에서 일곱 곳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음주운전자가 받는 준법 운전 교육에 센터 전문 강사를 지원하고 음주 행위로 보호 처분 판결을 받은 사람에겐 재발 방지를 위해 육 개월 이상의 상담과 집단 재활 치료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절주 문화 정착과 시민인식 개선을 위해 다양한 홍보 활동도 벌일 예정입니다.
아, 음주청정구역이나 도시공원 등 그 공공장소입니다. 그게 현재 팔십팔 개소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 내년에는 더욱 확대를 해서 음주청정구역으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제이의 윤창호 사건을 막자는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음주 문화 개선에 대한 부산시 차원의 고민과 대응도 앞으로 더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